출산을 경험하신 분들은 다 이해하실 텐데 이게, 이게 원래 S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. 탱글탱글하게 S가 생겼는데 출산 후에는 S가 이렇게 좀 옆으로 약간 누운 그런 느낌. 와, 이게 뭐야? 후프 스마트 피트니스 후프. 출산하고 이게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빠지는지 옆구리살, 뱃살. 매뉴얼이 있네요. 어, 네, 어? 뭔지는 알겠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찰칵, 이게 나 찰칵 찰칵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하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어, 후프의 모습이 되는데, 추가 지금 여덟 개가 들어있는데 이 사이에 이 추를 꽉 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쓰시잖아요. 그러면 이 훌라후프가 더 무거워져 가지고 더 많이 내 옆구리살과 뱃살에 자극이 되겠죠. 스마트폰에 앱을 다운받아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일반 휴대폰 충전기에 쓸 수 있는 거예요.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요, 브이후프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브이후프 앱이 있어요. 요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. 전용 앱이랑 함께 후프를 사용하시는 건데요. 운동을 하기 전에 이렇게 앱을 구동시키고 내가 설정한 이 목표 달성률, 어, 얼마나 달성했는지, 이렇게 몇 칼로리가 소모됐는지, 운동 시간 몇 분인지, 회전 좌측으로 몇 번, 우측으로 몇 번 했는지 이런 것도 다 확인이 되고요. 이 운동 기록이 있어요. 이게 주간, 월간 이렇게 나와 있죠. 어떻게 내가 목표를 달성하고 잘 실행을 하면서 지켰는지 이게 볼 수 있어서 정말 스마트하지 않나요? 훌라후프 한번 해보려고요. 제가 좀 이 하기 전에 좀 찾아봤더니 위스콘신 대학에서 그 연구팀이 이제 연구를 했는데 이 훌라후프를 삼십 분을 돌리면 삼백 칼로리가 소모가 된대요. 그러니까 빠른 걸음으로 한 시간 동안 육에서 칠 킬로미터를 걷는 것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칼로리가 소모, 소모가 된대요. 원래 저는 이 훌라후프를 좀 좋아해요. 그리고 되게 잘 돌려요. 우리 아이 운동회 때 이 훌라후프 오래 돌리기 해가지고 제가 이게 일 등을 해서 식용유를 두 병. 오, 어, 약간 어, 훌라후프가 묵직해요. 아, 이게.
몇, 몇, 몇 분 돌렸지? 아, 일 분. 아, 일 분도 아니고 겨우 삼십 초? 삼십 초인데요. 이게 되게 숨차요. 이게 다 영상을 위한 쇼 아니냐 하시겠지만 이게 어, 엄청 숨차요. 제가 뭐 이런 거 있죠. 막 돌아가는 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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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되게 잘하죠, 저. <laughs> 저 이거 훌라후프 쇼 아니에요? 엄청 잘하죠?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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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대장, 소장도 운동 되겠어요. 이게 자극이 엄청나요. 막 배가 지금 제가 뱃속에 있는 음식이 막 꼬르륵 꼬르륵 거리는 게 느껴져요. 오늘은 첫날이니까 약간 삼 분만 해보려고 해보, 해볼게요. 너무 힘들어, 너무. 아, 빠지긴 빠지겠네요. 허리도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. 비욘세처럼. 자, 훌라후프 전용 가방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사용하시고 나서 그냥 아까 처음에 들어, 그 들어있었던 것처럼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해서요. 길이가 딱 맞아요. 이렇게 쏙 들어가죠. 이렇게 쏙 들어가죠. 브이후프, 사라진 S라인을 찾는 브이후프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제주맘이었습니다.